오늘은 저 헌집을 새 집으로 만들려고 해요. 모두 이렇게 네 채를 만들었어요. 첫 번째 집은 나무를 잘라서 붙이고 지붕은 나무 껍질로 노아집처럼 덮었어요. 그리고 아크릴 물감으로 색을 입혔지요. 이게 완성된 모습이에요. 두 번째 집은 페트병을 잘라서 색칠을 하고, 그리고 지붕은 가는 나뭇가지하고 나무 잎사귀를 붙였어요. 잎사귀는 딸아이 졸업식 때 썼던 꽃다발인데 뭐 부서질까봐 라카 처리를 했어요. 세 번째 집도 페트병을 잘라서 위에 나뭇가지 판을 붙여서 완성했어요. 마지막 네 번째 집은 기존에 있던 헌집을 조금 손을 봐가지고 위에 색만 다시 입혔어요. 이 네 채를 정원나무에 모두 달았습니다. 만든 집들 중에서 두 번째 이 집이 정이 많이 가는데요. 꼭 미래소년 코난의 포비 같지 않아요? 비슷하지요? 이 집들 중 한 집이라도 분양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며칠 전에 나무 정리해 놓은 건데 오늘 나머지 마저 하려고요. 방법은 나무 네 개를 박고 그 안에 나뭇가지들을 채워 넣는 거예요. 중간에 한번 묶어주고 그 후에 또 쌓지요. 두 개를 만들고 닫혀서 조금 쉬었다가 또 세 개 저렇게 완성했어요. 뒤에 나무 더미들 보이시지요? 이렇게 싹 다 정리했습니다. 싹 다 정리하니까 저 뒤에 바퀴 보이세요? 수레바퀴가 나무 더미 밑에 깔려 있었거든요. 예쁘지요? 그리고 이거 세 개. 별걸 다 이쁘다 하죠. 저 수레바퀴 저거를 어떻게 쓸까 고민 중입니다. 집 정리한다고 몰랐는데 집 화단에 꽃도 피어 있고 새싹들도 제법 많이 올라왔더라고요. 이게 머위꽃인데 저는 머위꽃 올라오는 거 처음 봐요. 저거로다가 튀김을 해 먹는다 하대요. 그리고 곧 수선화도 필 것 같습니다.